Hey everybody, Oh English 권입니다. 아, 해외여행 시 택시를 타려고 하면 요금 때문에 이용하기 다소 꺼려지긴 하지만 길을 잘 모를 때, 또 짐이 너무 많을 때, 버스나 지하철이 다니지 않는 새벽이나 밤 늦은 시간에는 솔직히 가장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게 바로 택시죠, 택시. 특히 무거운 짐이 많을 때, 어, 그 짐을 가지고 버스나 지하철을 이용하기 위해서 계단을 막 오르락 내리락 해야 한다면 하, 그때가 바로 택시 이용을 심각하게 고려해 볼 만한 순간입니다. 괜히 낑낑대고 짐 옮기는데 힘 다 쓰고 또 여행 초반부에 너무 지쳐가지고 나머지 여행이 그다지 즐겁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크고 무거운 짐을 가진 여행객이 택시를 잡으면 택시기사분이 잘 알아서 트렁크를 열어주시죠. 그런데 혹시나 트렁크를 열어달라고 부탁해야 하는 상황이 되면 꼭 이렇게 말씀해 보시기 바랍니다. Would you please open the trunk? 트렁크 좀 열어주시겠어요? 자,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. Would you please open the trunk? 자, 그럼 택시에 짐을 실으러 한번 가볼까요? Let's 오잉!